적봉박물관의 고국방국 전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서 제일 먼저 볼 것은 흑룡화 문화예요. 가장 오래됐으니까 이렇게 돼 있죠. 흑룡화 문화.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옥결과 그 다음에 빗살무늬 토기예요. 그래 이렇게 됐죠. 자, 옥결과 빗살무늬 토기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 흑룡화 문화의 빗살무늬 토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이 빗살무늬 토기는 사해의 빗살무늬 토기하고 흑룡화, 그리고 이것이 강원도에 있는 빗살무늬 토기하고 연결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팔천 년 전에 이런 빗살무늬 토기가 있었고 이것이 한반도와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빗살무늬 토기죠. 흑룡화의 빗살무늬 토기. 자, 그리고 그 옆으로 가보시면은 옥귀걸이가 있어요. 옥귀걸이, 옥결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. 여기는 청황옥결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. 팔천이백 년 전에서 칠천 년 전이라고 하는데요. 이 옥귀걸이, 옥결이 흑룡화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어디 나옵니까? 사해유적에서 나옵니다. 흑룡화 사해유적, 그리고 이것이 한반도 고성 문암리에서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여수 안도리 뭐 이런 곳에서도 옥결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옥결이 나오고 있는 이 흑룡화 사해와 그리고 한반도는 같은 문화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같은 문화권이라는 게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그 옆에 보면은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도 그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는데요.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흑룡화 사해 문화라고 하는 것이 우리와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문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